지금은 이미 폐업했지만 저의 외가는 시골에서 양계장을 운영했습니다. 매년 여름이면 가족끼리 시골에 가서 일주일 정도를 머물렀습니다. 그 해도 그랬습니다. 첫날 밤 잠이 오지 않아 뒤척이고 있는데 바깥에서 미닫이문 열리는 소리가 나고 누군가가 복도를 지나 현관문을 열고 나갔습니다. 한참이 지나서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고 누군가가 복도를 지나 다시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닭의 상태를 보러 나가셨나 보다 생각하며 잠들었습니다. 몽롱한 상태에서의 일이었기 때문에 꿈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밤 또다시 잠들지 못하고 있었는데 역시 같은 방식으로 한밤중에 누군가가 밖으로 나가고 잠시 후 돌아오는 것입니다. 다음 날도 또 다음 날도 그랬습니다. 아무래도 그 누군가는 매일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나가서 열두 시 오 분경에 돌아오는 것 같았습니다. 낮 시간에 언니와 남동생에게 물어봐도 둘 다 눈치채지 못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누가 무엇을 하고 있는지 보고 싶어졌습니다. 오 일째가 되던 날 밤, 저는 그 누군가의 뒤를 따라가기로 했습니다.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를 기다렸다가 저도 현관으로 가서 샌들을 신고 밖으로 나가니 할아버지가 집에서 오십 미터 정도 떨어진 곳에 있는 부화실로 들어가는 것이 보였습니다. 저도 조용히 할아버지의 뒤를 따라서 들어가 보니 부화실 안은 조명이 켜져 있지 않았고 부화기 안에서 새어나오는 병아리 전구의 희미한 붉은 빛만이 비추어질 뿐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우 진지한 얼굴로 부화기 안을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알 중에 세 개 정도를 꺼내어 살펴보더니 갑자기 쓰레기통 안에 내던졌습니다. 저는 깜짝 놀라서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큰 소리로 말해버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저보다 더 놀란 것 같았지만 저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안심했는지
아, 너구나. 놀라게 하지 말거라.
라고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제가 다시
뭐 하시는 거예요?
라고 묻자 할아버지는
나쁜 놈들을 제거하고 있는 거야.
라고 말하고 다시 부화기 안을 들여다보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 부화하기 전에 병아리를 솎아낸다는 일을 들어본 적이 없어서
병아리에게 나쁜 놈들이 있어요?
라고 물었습니다. 할아버지는
그래, 제거하지 않으면 큰일 난단다.
라고 말하며 부화기 안에서 또 하나의 알을 꺼냈습니다. 저는 알을 잘 보려고 들여다봤지만 할아버지가 당황한 듯이
이건 보면 안 돼. 큰일 나.
라고 말하며 곧바로 쓰레기통에 버렸습니다. 제가 본 알은 안에서 병아리가 쪼았는지 큰 금이 가 있었고 곧 병아리가 부화할 것 같은 모습이었습니다. 쓰레기통 안에 처참한 모습은 보고 싶지도 않았지만 할아버지는 제가 볼까 싶어 숨기듯이 뚜껑을 덮었습니다. 그때 쓰레기통의 뚜껑에 뭔가 하얀 종이 같은 것이 붙어있는 게 보였습니다. 뭘까 생각하고 있는데 할아버지가 손목시계를 보고 열두 시가 넘었으니 끝났다고 돌아가서 자자고 했습니다. 저도 한밤중에 이런 곳에 혼자 남겨지는 건 싫어서 서둘러 부화실을 나왔습니다. 그때 부화실 문 옆에 뭔가 장난감 같은 것이 보인 것 같았지만 조금 무서워지기 시작해서 다음날 보기로 하고 할아버지와 함께 집으로 돌아가 잠들었습니다. 다음날 동생과 곤충 잡기 놀이를 하고 돌아와 일찍 점심을 먹고 있는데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항상 열한 시 삼십 분부터 모습을 보이지 않았었는데 그날은 할아버지가 계셨던 겁니다. 아침 일찍부터 마을에 모임이 있다고 해서 다녀오셨는데 만취해 돌아오셨고 곧바로 잠이 드셨습니다. 우리는 깨우면 안 될 것 같아서 조용히 식사를 마치고 밖으로 놀러 나갔습니다. 그러다 전날 밤에 잠깐 본 부화실의 장난감 같은 것이 생각나 동생과 함께 보러 가기로 했습니다. 그것은 장난감이 아니었습니다. 붉은색 페인트 같은 것으로 반사되는 면을 칠한 손거울과 점토로 만든 작은 소조각상, 그리고 플라스틱으로 된 싸보이는 조화였습니다. 어젯밤에는 그 화려한 색상 때문에 장난감처럼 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것들이 무엇에 쓰이는 것인지 전혀 짐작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저는 할아버지가 어젯밤 알을 버렸던 쓰레기통에 주목했습니다. 어젯밤에는 어두워서 잘 몰랐지만 밝은 곳에서 보니 그 쓰레기통의 뚜껑에는 옛날 스타일에 흘려 써서 읽을 수 없는 글자가 적힌 오래된 것 같은 종이가 가득 붙어 있었습니다.
어, 태어났어. 근데 저게 뭐지?
부화기를 들여다본 동생이 알이 부화하는 것을 발견한 것 같았습니다.
저는 갓 태어난 병아리를 보고 싶어서 부화기 문을 열었습니다. 병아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병아리는 다른 병아리들과는 뭔가 달랐습니다. 자세히 보니 다른 병아리들과 달리 전혀 떨지 않고 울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병아리의 눈이 아닌 사람의 눈이 달려 있었습니다. 그것은 부화기 선반에서 툭 하고 흙바닥으로 떨어지더니 목을 돌리지 않고 성큼성큼 걸어갔습니다. 저는 그 기이함에 움직일 수 없었습니다. 그것이 부화실을 나가 서쪽으로 걸어가 보이지 않게 되자 겨우 움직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동생 쪽을 보니 동생은 침을 흘리며 눈은 어디도 보고 있지 않았고 아무리 불러도 반응이 없었습니다. 제가 큰 소리로 동생의 이름을 여러 번 부르고 있으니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숨을 헐떡이며 뛰어들어왔습니다.
그걸 본 게냐?
저는 할아버지의 표정이 무서워서 보지 않았다고 대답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제 눈을 보며
봤지? 어느 쪽으로 갔니?
라고 무서운 눈으로 물었습니다. 저는 서쪽을 가리켰습니다. 그러자 할아버지는 출입구 문 옆에 놓여있던 점토로 만든 소조각상과 조화를 들고 제가 가리킨 방향으로 뛰어갔습니다. 할머니는 동생의 이름을 여러 번 불렀지만 동생은 침만 흘릴 뿐 아무런 반응도 없었습니다.
히교우님과 눈이 마주쳐버렸구나.
할머니는 슬픈 듯이 말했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건가요?
저는 동생과 그것을 보는 할머니에게서 어린 나이에도 심상치 않은 모습을 느끼고 그렇게 물었습니다.
아니, 얘야, 저기 빨갛게 칠해진 거울 좀 다오.
손거울을 건네자 할머니는
보면 안 돼. 엄마한테 가 있거라.
라고 하며 저를 부화실 밖으로 내보냈습니다. 저는 어머니와 언니가 있는 곳으로 갔지만 어머니에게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아무 말도 못하고 어머니를 껴안고 있었는데 동생과 할머니가 돌아왔습니다. 저는 걸어오는 동생을 보고 다행이다 하고 안도했지만 동생에게서 무언가 모를 위화감을 느꼈습니다. 대화를 해보니 확실히 동생입니다. 함께 부화실에 갔던 일이나 어제의 일, 그제의 일도 기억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딘가 뭔가가 다릅니다. 어머니도 동생에게서 뭔가를 느끼셨는지 할머니에게 어머니, 설마? 라고 물었습니다. 할머니는 슬픈 듯이 고개를 끄덕일 뿐이었습니다.
어머니가 동생을 껴안고 엉엉 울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동생은 어리둥절해했습니다. 언니는 동생을 섬뜩해하며 보고 있었지만 어머니가 우는 것을 보고 함께 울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할아버지가 돌아왔습니다.
안 되겠다. 늦었어.
그렇게 말하며 슬프게 고개를 저었습니다.
할멈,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늦어도 이, 삼 일 안에 일어날 거야. 상복을 꺼내서 바람에 좀 말려놔.
그렇게 말하고 할아버지는 동생을 껴안고
미안하구나. 할아버지가 잠들어 있던 탓에.
라고 말했습니다. 동생은
뭐예요, 할아버지. 아파요.
등을 말했습니다. 그 목소리, 그 몸짓, 분명 동생이지만 역시 그것은 동생이 아니었습니다. 나중에 할아버지는 말씀하셨습니다.
해가 가장 높이 뜬 시각과 밤이 가장 깊은 시각에 태어난 병아리는 사명을 가지고 있단다. 그래서 죽여야만 하는 거야.
그렇게 말하며 할아버지는 섬뜩한 표정으로 부하실 쪽을 바라보았습니다. 이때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납니다. 제가 고등학생이 됐을 때 같은 반에 부모님이 양계장을 운영하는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에게 희교우님에 대해서 물어봤더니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알아듣지 못했지만 그 여름의 사건을 이야기하자 이쪽 지역에서는 말하는 닭으로 불리운다 했습니다. 요즘은 자동화가 진행되어 센서와 타이머에 의해 자동으로 낮 열두 시와 밤 열두 시에 부화할 것 같은 알은 제거된다고 합니다. 그 후로도 매년 시골에 가고 있습니다. 동생은 아무 탈 없이 초등학교에서 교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예전에 동생이 어땠는지 기억나지 않습니다. 그 일 이후 이십 년 동안 가족으로 살아왔으니 이제 완전히 가족입니다.